국선도 사범 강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승단하신 분 승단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회원님들 오늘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송년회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도장은 120개의 도장 중에서 두 번째로 생긴 역사가 있는 도장입니다. 다른 도장은 지금 어렵다고 합니다. 우리 도장은 우리 회원님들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지켜주셔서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 2020년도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저는 국선도 단전호흡을 만난 것이 행운 중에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덕분에 국선도 단전호흡을 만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지요. 저는 수련하면서 선대 스승님들께 감사하면서 수련하고 있습니다. 초원 목표 하시면서 국선도 단전호흡이라는 훌륭한 수련법을 우리에게 전수해 주시고 체계적으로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앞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국선도 단전호흡을 사랑하고 더 열심히 수련하게 되겠지요. 우리 풍납수련원은 외공반이 없었는데 최재성 수사님께서 외공반을 신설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외공반이 다음 해에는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2020년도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수련이 잘 되기를 저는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사랑합니다.